아닌바라밀, 우리 종조님을 하심바라밀 이렇게 하셨죠. 아, 날씨가 많이 덥죠. 더우면 어때요? 불쾌지수가 올라가죠. 그죠? 팔십, 뭐 팔십 몇 이렇게 되죠. 팔십, 구십. 네, 그러면 아, 아, 숨어있던 또 별거 아닌 것 같지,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막 이렇게 성질이 안 좋은 성질이죠. 안 좋은 감정이 일어나죠. 때로는. 예전에 저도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 예. 그래서 지금은 뭐 그때보다 훨 덜합니다. 예. 날씨 때문에 막 감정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예. 그 보살님 각자님도 그러겠지. 많이 하셨으니까, 오래됐으니까. 날씨 때문에 내가 성질이 나고 이런 거는 될 수 있는 데는 이제 안 해야 된다. 그죠? 그 날씨 탓하고 이러면 안 되죠. 어, 각자님인데 성질 난 게만 날씨 탓하고 이러면 안 되죠. 그죠? 보살님인데 성질 나는 것이 날씨 탓하고 이러면 안 돼. 음. 그 여기 이제 해놨죠. 음, 하심 아닌 편안하게 감내해라. 예, 편안하게 참으라, 인내해라. 참긴 참는데 편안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석가모니 부처님은 참 뭐 성질 날 일이 있어도 편안하게 참으면 뭐이라. 예, 그렇죠? 편안하게 안 참으면 어떻게 돼요? 뭐 심하면 말도 나오고 표정으로 돼요. 표정으로 막, 어? 막 얼굴이 벌겋게 된다든지 눈이 막 우락부락하게 된다든지 막 이렇게 되잖아. 아, 그러면 아, 저 사람은 참긴 참는데 편안한 상태는 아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뭐 억지로 참긴 참는데 말까지 나오지는 않고, 그죠? 아, 성질이 막 올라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렇지, 본인만 손해지. 예, 그죠? 그래서 여기 있잖아. 매욕하면 모욕적인 말을 매욕이라 그래. 그죠? 누가 내인데 모욕적인 말을 하면은 메아리라 관할지며. 우리가 삼밀 관행을 하니까, 그죠? 대치법을 쓰는 거예요. 그죠? 내인데 욕을 하는데, 아, 저거는 메아리구나. 메아리가 뭐예요? 메아리가 뭐예요? 메아리는 되돌아가는 거잖아. 되돌아가는 거라고. 그럼 내가 어때요? 안 받으면 되돌아간다. 그런 경전에도 그런 게 있죠. 부처님을 막 욕해. 내가 안 받으면 어때요? 네가 다 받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안 받으면 네가 다 받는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투수가 공을 던지는데 포수인데 던지는 게 아니고 저 담벼락 보고 던지는 거다.
투수 연습할 때 우리 옛날에 어릴 때 담벼락 보고 많이 던지잖아. 각자님들. 저도 많이 던졌어. <laughs> 그죠? 담벼락 던지면 맞고 티 나오잖아. 그죠? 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메아리가 그런 거지. 그죠? 그죠? 그 다음에 뭐 타박하면 이 몸을 곧 경상 같다 관할지며, 나를 때리면은 경상, 경상이 이렇게 거울에 반사됐다래. 경상이라. 네. 반사된 상이구나. 그죠? 나를 타박하면 이 몸을 곧 반사된 상과 같이, 거울과 같이, 거울도 비춰주죠. 비춰, 나를 비춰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반, 반사된 거울같이 관해라. 이렇게 해놨습니다. 전부 관해라, 관해라 해놨잖아. 그죠? 우리는 삼밀 관행을 하니까 관을 잘 해야 되지. 그래서 우리는 제가 뭐라 합니까? 뭐 무슨 일이 일어날 때 마음에 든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은 뭐예요? 옴마니반메훔을 생각하라. 그 다음에 옴마니반메훔을 속으로라도 염송해라. 그러면 저절로 어때요? 이렇게 싹 수그라든다니까. 그런 걸 많이 체험해 보셔야 돼. 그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그냥 볼 때 좀 막 각자님이 내인데 막 타박해. 예를 들어서 어, 그러면 어때요? 말로서 막 타박을 해. 옴마니반메훔 이러면은 경상이 돼가지고 <laughs> 경상이 돼가지고 아이고 저 해보지 뭐 아무 소용없네 이러면서 쑥 수그러드는 거지. 쑥 수그러들. 예. 그런 걸 많이 경험하셔야 된대. 체험을 좀. 그러니까 우리 아, 삼밀 관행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 예. 분노하게 진애심이 일어나면 무상함을 관해라. 좀 지금 진애심이 일어날 수 있죠. 날씨도 덥고 이러면 무상함을 관해라. 이 뭐랍니까? 하, 이 날씨도 곧 네, 지나간다. 그죠? 어, 곧 시원해질 것이다. 어, 덥지만은 곧 시원해질 것이다. 그렇죠? 계속 더운 게 있겠어요? 우리가 나라, 우리나라 적도도 아닌데 계속 덥게 하겠습니까? 좀 있으면 이제 눈도 오고 뭐, 그죠? 어, 다음 주 되면 비 온대. 그럼 비 오고 나면 또 많이 시원해진대. 예, 그러니까, 그죠? 이것도 무상하다. 지나간다. 더운 것도. 예. 그러니까 마음에 일어나는 동요 일어나는 그런 것들도 때가 되면 어때요? 지나간다. 예. 그죠? 똑같이 가면 안 되겠지. 옛날에 성질 자꾸 낸 게 지금도 똑같이 성질 내면 어때요? 안 되잖아. 예. 공부가 덜 된 게 뭐가 줄어도 줄어야 돼. 성질의 강도가 줄든지 횟수가 줄든지 뭐가 줄어도 줄어야 돼. 그래야 마음 공부한 거니까. 똑같이 반복해서 일어나면은 아 그거는 그죠? 나를, 나를 아직 무지한 거지. 나를 잘 아직 잘 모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관을 잘 해가 봐야 돼. 예. 그죠? 그러니까 쭉쭉 있죠. 뭐, 어, 어, 이양 뭐 이럴 때는 선묘 적정함을 관할해서 어, 이양이 이익되는 거죠. 그것이 이럴 때는 어, 착함에 있던 묘함이 적정하다. 어, 적정함을 관해라. 또 뭐 해방하면 허공 같다 관해라. 뭐 또 뭐 찬해 찬탄하고 그죠? 애찬하면은 내 성품은 아만 없다 관해라. 아, 아만심을 없다고 관해라. 그 다음에 고거하지 말 것이다. 그죠? 거만하지 말 것이다. 이 뜻이죠. 어, 그래서 또 칭탄하면, 칭송하고 찬탄하면은 내 심성이 본래 공적하다 관하라. 그게 이제 자꾸 따라가지 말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흔히하지 말지라. 흔히하지 말지라는 것은 이게 뭐 기뻐하여, 기뻐, 너무 기뻐하지 말라는 거죠. 너무 기뻐하여 기뻐함을 스스로 위로한다. 어, 그죠? 기뻐하여 스스로 나를 위로하는 것. 나를 막 기뻐하면서 나를 막 뭐 자랑한다 해야 되나? 나를 찬탄하는 것. 나를 막 이렇게 붕붕 띄우는 것. 이런 것을 하지 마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다 뭐냐면은 이렇게 중도의 마음으로 가라는 거예요. 중도의 마음으로. 어. 뭐 기뻐한다 해가지고 기쁨이 없어지지는 않죠. 어, 기뻐할 일이 있으면 해야 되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너무 좀 과하지 말아라. 이 그 기뻐한 것도 때가 되면 어때요? 금방 사라진다. 잠시다. 그걸 알고 너무 오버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어, 날씨가 더우니까 어, 우리 보살 뭐 제가 쫄쫄 따라다니면서 볼 수도 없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알았죠? 에, 딱 이렇게 덥구나. 더우면 이거 뭐 곧 지나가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괜히 그 더운 것 때문에 내 주위 사람들하고 관계가 나빠질 필요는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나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돼. 잘 다스리는 거. 이 잘 다스리려고 그러면 마음 공부가 돼야지. 그래서 시민 공부가 되는 거고, 우리가 자성이라고 와서 이렇게 불공하는 것이 나의 마음을 잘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